반갑습니다. 매주 골방에서 친형처럼 혹은 옆집 형처럼 여러분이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는 영화를 추천해드리는 우리는 많이 아는 형들인 골방 원래티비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라이브로 함께하고 계시는 라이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언제나 말씀드리고 있지만 저희 녹화 현장 유튜브를 통해서 라이브로도 송출이 되고 있습니다. 아래 나가고 있는 자막 잘 참고하셔서 놀러 오셔서 방송도 보시고 투표도 한번 해보세요. 출하이 컴 출하이 출하이 컴컴 컴. 컴, 컴. 비가 내리는 오늘 과연 어떤 주제를 우리에게 던져 주셨을지 바로 주제 공개합니다. 고민을 음. 찾아라 음. 숨막히는 사건 해결 무비. 와우. 어 여러분 또 스릴러 계통 영화들이 많이 있겠네요. 아무래도 그렇죠. 네, 뭐 추리하고 음흠. 액션 싸움 나올 수도 있겠고요. 아. 반전도 있고. 반전, 반전 보통 많이 나오고요. 과연 어떤 영화들을 갖고 왔을지 지난주에. 1등을 차지했던 저부터 영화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범인을 찾아가는 숨막히는 사건 해결 무비. A few good men입니다. 쿠바에 위치한 미국 해군 기지. 한밤 중에 두 명의 병사가 또 다른 한 명의 병사의 방에 침입해서는 다짜고짜 그를 폭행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폭행당한 병사는 이내 목숨을 잃고 말죠. 이 어이없는 사건을 저지른 두 명의 군인은 군사 재판에 넘겨지고요. 형식적으로 이들을 변호하기 위해서 세 명의 군 변호사들이 파견됩니다. 한 명의 변호사는 피고인들을 혐오하고 있고요. 또 다른 한 명은 이 사건이 커지기 전에 빨리 마무리하고 싶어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명은 이 사건이 코드 레드 사건이라고 말합니다. Let's go. 코드 레드 군대에서 사병들의 정신을 차리게 한다는 명목으로 실시되는 사병들 간의 암묵적인 가혹 행위. 3명의 like yes, 변호사들은 이 코드레드가 미선에서 내려온 지시임을 알게 되죠. 그렇다면, 아주 가망이 없어 보이던 이 사건에는 가망이 생깁니다. 단순히 명령을 따랐던 일개 병사들은 무죄였다고 주장할 수있 o 니까요 병사들의 무죄를 주장하려면 이 젊은 변호사 3명은 지금부터 이들의 윗선을 공개적으로 죄인이라고 낙인찍어야 합니다. What is a 자 지금부터 변호사들의 승산 없는 싸움이 시작됩니다. So this is what a looks like. 여러분, 미드, 웨스트윙, 뉴스룸 이런 작품도 혹시 좋아하셨나요? 소셜 네트워크, 머니볼, 스티브 잡스 같은 영화들 재밌게 보셨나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 영화 어퓨 굿맨을 재밌게 보실 수밖에 없습니다. 이 모든 작품이 한 명의 천재 작가가 탄생시킨 작품들이거든요. 헐리우드의 핫한 작가 중에 한 명, 아론 소킨. 이 사람은 특히나 말맛이 살아있는 대본을 잘 쓰기로 유명한 사람인데요. 많은 양의 대사를 쏟아내면서 논리와 논리의 대결, 즉 말싸움 대사를 정말 차지게 쓰기로 이미 오랜 기간 유명했죠. 근데이 말싸움을 누가 하게요? 한창 젊은 시절, 꽃 같은 미모를 발산하고 있던 톰 크루즈와 역시 아름다운 데미 무어가 팀을 이뤄서, 케빈 베이컨, 키퍼 서덜랜드, 그리고 잭 니콜슨을 상대해서 말싸움을 벌이기 시작합니다. 싸움 볼만 하겠죠? 이 분의 영화 속에서 캐릭터들이 말싸움하는 걸 보면 정말 깜짝 놀래고 존경심이 들 정도입니다. 특히나 영화에 등장하는 톰 크루즈와 잭 니콜슨, 이두 사람이 법정에서 설전을 벌이는 장면이 있는데요. 이 장면은 지금 인터넷에 가도 엄청난 조회수를 자랑하면서 사람들이 두고두고 두고 보는 영화 명장면으로 남아있습니다. 그냥 명장면이 아니고요. 미국 영화협회에서 선정한 20세기 영화 100대 명대사에 이 장면에 나오는 대사가 들어갑니다. y o 오피 군맨. 한글로 직역하자면 소수의 좋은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과연 영화에 등장하는 수많은 군인들 중에 실제로 좋은 사람은 몇 명일까요? 절대로 여러분의 예상대로 끝나지 않는 이 영화. 끝까지 보시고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표드만에 달린 감상평들 나눠 볼까요? 긍정 댓글 중에 이런게 있네요. 군법정영화라 해서 지루할 거생각하면 오산 2시간 뒤 작은 전율을 느끼게 될 것. 배우들의 명연기, 세련된 연출력, 빈틈없는 각본. 이 모든 걸 갖춘 고급 법정 스릴러. 하지만 이런 고급 법정 스릴러에도 태클들은 있더라고요. 태클 댓글도 한번 차례대로 만나볼까요? 어, 이런 댓글 있어요. 어, 이게 그 아론 소키는 약간... 고질적인 문제점이긴 한데 음. 여성 캐릭터들이 조금 약하다 특히 여기 나오는 데미모 캐릭터가 음. 생각보다 조금 약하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요거는 음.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이업휴 국맨이 아론 소킨의 첫 번째 장편 영화 데뷔 작품이거든요 네네. 작가로서 근데 이 작품은 본인이 썼던 연극의 기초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약점이 아무래도 조금 더 강할 때 음. 쓰여졌겠죠 음. 본인의 약점을 완벽하게 발전시켜서 지금의 아론 소킨이 됐는데. 초창기 작품이다 보니까 오히려 풋내기 시절의 아론소켓을 구경할 수 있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 우리가 생각하기에, 아니, 톰 크루즈랑 연애신도 안 집어넣고, 러브라인도 안 만들 거면 데미모어를 왜 캐스팅했어? 음. 이렇게 생각하는 그 기조에는, 은근히 여성 캐릭터가 뭐라도 해야지. 이렇게 기대하는 게 있는데, 오히려 이 사람 눈에는 모든 캐릭터가 똑같아요. 음. 주인공은 톰 크루즈거든요. 그의 주변인으로서 캐릭터들을 그냥 활용할 뿐입니다. 데미모어 말고도 다른 남자 보조 변호사도 한명더 있어요. 둘의 비중이 비슷해요. 그때부터, 90년도 초반부터 오히려 모든 캐릭터를 동등하게 보려고 노력했던 사람이 아름 소킨이기 때문에 데미무어가 뭐를 안 했다라고 하는 거는 오히려 그에게는 조금 기분 나쁜 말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목소리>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준비한 총전 살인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증은 없고 심증만 있을 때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은 말빨입 자, 그럼 저에 이어서 저번 주에 이등하셨던 분의 영화 소개 만나볼까요? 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영화는 극장에서 개봉하지 않은 영화들을 만날 수 있는 온레티비 초이스에서 한 편을 뽑았는데요. 영화 익스플로이티드입니다. Középkép m i l l i ember éleben a városban. e b b n a tisztázatlan körülmények között balesetben. Az elmúlt héten viszont három ilyen eset történt, ami messze túlmutat a statisztikai hiba határon. 발생한 사건들의 현장 사진만을 보고 a Ezt az embert meggyilkolták. Éva, te ott tűzlent az alaksorban. Sose jársz ki a helyszíre. Téged alkalmatlanak nyilvánítottak a nyomozásra. 하지만 동료들은 공황 장애로 현장에 나가지 못하는 에버가 수사를 진행할 자격이 없다며 그녀의 말을 무시합니다. 나도 쓰윽 셰기만 드 내가 뭐봐드라 오직 페테르 형사만이 에버의 관찰력을 알아보고 그녀와 함께 사건을 재조사하죠. 그러던 와중 그들은 최근 발생한 모든 사건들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데. 그 과연 공황장애 형사 에버는 자신의 한계를 극복하고 연쇄 살인마의 정체를 파헤쳐 사건을 해결할 수 있을까요? 프랑스 영화도 아니고요 독일 영화도 아니고 스웨덴 영화도 아니고 핀란드 영화도 아니고 헝가리 영화입니다 오, 와우. 오, 처음 들어 네. 어, 우리에게 익숙하지 않은 나라에 익숙하지 않은 감성을 지니고 있지만 이 주인공이 또 이제 한 아이의 어머니거든요. 그 형사 에버라는 분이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멀게 느껴지지만은 또 않습니다. 주인공의 상황은 정말 총체적 난국입니다. 딸아이는 학교에서 돈 있는 집안의 딸내미와 싸워 문제를 일으키고 자신은 자살한 남편에 대한 트라우마를 가지고 있어서 공황 장애를 앓고 있습니다. 또 직장 동료들은 자신이 조사하는 사건에 부정적인 입장을 보이며 사건 현장에서는 간식을 먹고 있죠. 직장에서나 집에서나 뭐 하나 제대로 돌아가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자기 자신의 마음 상태조차도 이렇게 그 트라우마 때문에 굉장히 힘든 상태고요. 팔치만 팔칠수록 찝찝함만 더해져가는 사건과 커져만 가는 에버의 혼란. 영화의 영상미는 마치 이런 에버의 혼란스러운 심리와 엉켜 있는 사건들을 은유라도 하듯. 배경이 되는 도시를 거꾸로 보여주는 장면들을 마치 CF 같은 영상미로 영화 중간중간에 배치해놓습니다. 그렇게 오프닝부터 시작되는 이러한 독특한 영상미도 이 영화만의 감상 포인트라고 할수 있고요. 이 영화는 유즈 메스자로스 카롤리라는 감독이 연출을 했는데 우리에게는 너무나 낯선 이름이지만 헝가리에서는 주목받는 감독으로 로맨틱 코미디 영화 리자의 달콤, 살벌한 연애 제41회 시애틀 국제 영화제에서 신인 감독 경쟁 부문 심사위원 대상을 수상했고요. 이 영화 오늘 제가 소개해 드렸던 바로 이 영화 익스 플로이티드도 어, 제39회 판타스포르토 국제 영화제에서 각본상을 수상하는 등 연출하는 영화마다 승승장구하며 실력을 인정받은 분이니 이번 기회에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헝가리 영화라는 것 자체가 그리고 또 헝가리 형사물이라는 것 자체가 조금 신기하고 생경한 부분이 있는데 이에 관해서 실제 영화를 먼저 보신 분들이 어떤 감상평을 남기셨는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황장애 형사라는 설정이 흥미롭고 현실과도 맞닿아 있는 지점들이 있다 저도 이 설정이 되게 재미있을 것 같아요 영화의 색채와 영상미가 주인공의 감정과 연결되는 것 같아서 인상적이었다라는 네, 얘기가 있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역시 올레티비 초이스 아직 개봉을 안한 영화다 보니까 질문들이 있었습니다. 낯선 헝가리 영화를 그런지 배우들에 대한 정보가 많지 않던데 배우들 연기는 어떤가요? 특히 주인공 모니카 발사의 배우가 궁금하네요. 라는 질문이 있어요. 아, 일단 영화의 <laughs> 전체적인 연기 스타일은 뭔가 헝가리 영화를 저도 처음 보다 보니까 아~ 뭔가 우리나라랑 좀 뭔가 연기 스타일이 다르다거나 우리가 좀 이해하기 어렵다거나 그런 게 있지 않을까 하는 게좀 있었는데 영화 초반에 막 브리핑하는 그런 자리가 있는데 그거 보고 오히려 약간 좀 할리우드랑 비슷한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언어가 약간 생소한 느낌이 있었는데 연기하는 뭐 것들은 굉장히 익숙했고요. 연기. 그리고 주인공의 연기는 이제 주인공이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사회적인 역할이 굉장히 많잖아요. 한 아이의 어머니이기도 하고 이제 형사이기도 한데 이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또 혼란스러워합니다. 근데 그거를 이 주인공 모니카 발사이 이 주연분이 연기를 잘 해낸 것 같아요. 아까 위에서 그럼 동유럽 특유의 그 우중충한 감성 이있을까 했는데. 맞아요 아... 딱 적어 있어요 어 있어요 경유럽 특유의 우중충한 감성이 영화 전반에 지배적으로 깔려져 있고요 음... 그리고 주인공이 이제 공황장애까지 앓고 있다 보니까 또 그런 분위기가 굉장히 전반적으로 깔려져 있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스카이림이 준비하신 총설 살인 들어볼까요 지금껏 본적 없는 헝가리산 범죄 스릴러 마지막으로 정크림이 준비하신 영화 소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숨막히는 사건 해결 무비든 바로 아이덴티티입니다. 엄청난 폭풍우가 몰아치는 밤 네바다주 사막에 위치한 한 모텔에 여배우와 운전사, 경찰과 살인범, 매춘부와 신혼 부부 그리고 한 가족과 이 모텔의 주인까지 총1 1 명의 사람이 모이게 됩니다. 다른 곳에 가고 싶어도 폭우 때문에 갈 수가 없고 외부와 연락을 하고 싶어도 전화마저 끊겨 고립된 상황 One hour. One hour. 모두가 전전긍긍하며 비만 그치기 기다리고 있을 때 <laughs> 갑작스레 투숙객들이 누군지 모를 범인에게 살해당하고 oh, Jesus, hey what the hell y

그러 던중남은 생존 자들 끼리 대화 하 면서, 이들 은, 자 신들 사 이에 공통 점이 있 다는 걸발 견하 게되 는데, 과연, 이들의 공통점 은 무엇 이며, 이들을 죽이 려는 범위 는 누구 일까요？영화 아이덴티티 입니다. 이 영화, 2 0 0 0년대 초반, 반전 영화로, 되게 유명했던 영화예 예. 어, 네. 우리나라에개봉할시기에 사실 아이덴티티란말 자체를 잘안 썼거든요. a v e answered. Because things 이 n e 이 o u know, y 이게 엄청난 그 반전들과 이 뒤에 감춰져 있는 소재 때문에 나중에 되게 많이 회자됐던 영화고요 오늘 주제가 손막히는 사건 해결 무비잖아요 이 추리적 요소가 정말 중요하겠죠 이 영화 추리의 고전 이 아가사 크리스티의 그리고 아무도 없었다 이 소설을 레퍼런스로 하고 있습니다. 이 우연한 계기로 열, 뭐 이렇게 열 명의 인물들이 하나의 밀실과 같은 공간에 모이게 되고 그 다음에 다양한 방법으로 범인에게 희생되고 그리고 누가 범인인지 모르는 상태로 서로를 의심하면서 이 갈등을 빚어내는 과정 이게 무척 잘 그려져 있는 영화고 또 이들로 하여금 그 진짜 범인이 누군지 찾게 되는 뭐 이런 과정들이 어, 정말 잘 설계가 돼 있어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많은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 사건 해결하고 진범을 찾은 뒤에는 영화를 처음부터 다시 보게 되는 엔차관람 욕구가 되게 뿜뿜합니다. 맞 어, 정말 다시 보면은 우리가 놓쳤던 힌트들이 진짜 많고요. 맞아요. 심지어 포스터조차도 다시 보면 새롭게 보이는 게 있어요. <laughs> 어? 진짜? 네네. 아, 다시 봐야겠다. 다 보고 나서 포스터 보면은 네. 아 이래서 포스터를 이렇게 하는 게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정말 영화가 의도하고 있는 바가 무엇인지 꼭 끝까지 보시고 다시 보시길 바라겠고요. 개인적으로 이 영화 정말 비가 올때 제가 꼭 추천하는 영화 중에 하나거든요. 오늘 날씨 또 비가 오고 있어요. 꼭 올레 TV에서 아이덴티티 보시길 바랍니다. Maybe it's the burial ground. What? You read the brochure and then it's all around us. A hundred years ago, the government moved these Indians here. They all died because there was no water. 제가 본 댓글 중에 굉장히 재밌는 댓글은 이거였어요 홈런공을 맛있게 먹다가 누가 깐초라고 얘기해서 그런 줄 알고 먹었는데 알고 보니 꿀버터칩이더라라는 표현인데 굉장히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반전영화의 대명사가 왜 식스 센스인지 이해가 안 가네 반전영화 하면 아이덴티티인 어, 어, 그런 얘기 나올 수 있어요 네. 그럼에도 이 영화제 역시 태클이 있긴 있었습니다 아하. 꿈보다 해몽이라고. 온갖 궁금증과 풀어야만 하는 과제를 관객들에게 떠넘기는 영화. 음. 근데 아까 전에 말한 것처럼 이 영화 엔차 관람 욕구가 조금 강하다고 했잖아요. 음. 그런 것처럼 이 감독이 은근슬쩍 초반부터 자신감 있게 공개한 것들이 되게 많아요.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영화는 헨델과 그레텔에서 그빵 조각이 뿌려놓은 것처럼 잘만 따라가면은 금방 결론에 도달할 수 있는 영화거든요. 굳이 이제 많은 해석을 안 하더라도 영화 안에 있는 힌트들로만 가져가도 좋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제 영화의 가장 좋은 점이 사실 그 배우들이 너무 원톤만 나와 있으면은 아이 사람이 당연히 범인이고 이 사람이 당연히 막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네. 이 배우들의 밸런스가 되게 잘 맞춰져 있어서 어 누구 하나가 이게 비중이 되게 크다라고 할게 없이 똑같이 의심하게 돼요. 음. 똑같이 이상한 행동을 하고 똑같이 이 사람들이 다 범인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런 배분이 되게 잘 되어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뭐 결말에 대해서 호불호는 좀 갈리실 수 있지만 어, 이 추리를 전개하는 과정에 있어서는 정말 잘 만들어진 영화이기 때문에 꼭 한번 보시길 저는 어, 추천드리는 영화입니다. 네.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정크님이 준비하신 영화의 통서 살인 들어볼까요? 존재란 우리가 믿고 있기에 존재하는 것. 범인을 찾아가는 숨막히는 사건 해결 무비 총세 편의 영화 소개를 드으셨습니다 어떤 영화가 여러분의 마음을 움직였나요? 그 영화를 소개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단한 번만 그 사람의 이름을 투표 시작 신호와 함께 투표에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투표 시작.

지니야 네? 존 쿠삭 영화 찾아줘 존 쿠삭 영화 관련 콘텐츠를 검색해볼게요 지니의 추천작들을 만나보세요 네, 존 쿠삭 배우가 출연한 영화들이죠 프로즌 그라운드, 드라이브 하드 그리고 더 팩토리는 모두 올레TV를 통해 만나보실 수 있고요 프라임 무비팩으로도 서비스 중이니까요 이번 기회에 재밌게 즐겨보세요 저희는 다음 주에도 새로운 주제, 새로운 영화, 또 새로운 영화 소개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한주 동안 잘 봐요. 봐요. 네, 범인을 추측하고 찾는 재미가 쏠쏠하다 못해 숨막히는 사건 해결 모비들 만나보셨는데요. 김스카이님이 소개한 영화 익스플로이티드는 설정부터가 숨이 아주 막힙니다. 공황장애를 앓고 있는 형사가 연쇄 살인마를 쫓는다. 아~ 저는 오늘 밤이 작품으로 오늘 밤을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어울린다. <laughs> 어울린다. 네, 여러분도 다른 곳에서는 절대 만나볼 수 없는 헝가리 스릴러물 익스플로이티드 놓치지 말고 즐겨보시길 바래요. 네, 이어서 성난 인터뷰 만나볼 차례인데요. 이번 주에는 어떤 배우들이 무수주를 찾았을지 바로 확인해 보시죠. 아~ 올레 TV